범태기는 저희와 함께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필리핀 여행을 못하게 되지 않을까 싶.
여권 사진 좀 긴급하게 필요한 순간이라
진짜 울기 직전 표정이에요. 범태기가 티켓이 잊어버렸대요. 당연히 여권 없으면 그냥 버려 갑니다. 딱 십이월 일일이 됐는데 약 십 일 뒤에 워크샵을 가기로 했는데 범태기가 아직도 여권을 만들지 않았는데 범태기 여권이 내면 바로 그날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나 봐요. <laughs> 저희가 알기로는 약 십 일 정도 걸리는데 십 일 뒤면 저희는 여기 없거든요. 그래서 범태기는 저희와 함께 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필 또 오늘이 이제 금요일입니다. 열두 시 지나서 내일 진짜 아침 일찍 구청에 가도 일주일 뒤에 받지 않는 이상 저희가 예약한 비행기 티켓을 전액 환불받지 못하고 새로운 <laughs> 비행기를 예, 예매하거나 아니면 그냥 돈만 내고 필리핀 여행을 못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등기로 보내면 된다라고 해가지고 여유 부리다가 검색해보니까 첫 여권은 등기로 보낼 수 없다 라는 걸 그걸 이제 발견했어요. <laughs> 금요일, 금요일 새벽에. 되게 눈은 아주 초조한 상태고요.
근데 우리가 여행 얘기 언제부터 했었더라?
여행 얘기는 저번 주부터 했어요. 저는 범태기가 이번 기회로 인생을 좀 배웠다면 저 그 칠십만 원 아깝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항상 말하잖아.
네, 비싼 거는 오십팔 페소.
이제 미리미리 하지 않았을 때 생기는 변수는 충분히 많이 겪어봐야 그 습관을 고치나. 근데 그거 고치지 못해요. 범태기는 약 칠십만 원 정도의 <laughs> 리스크를 갖게 될 것 같긴 한데, 어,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배울까.
얼마나 많이 배울까?
와, 스물한 살에 너무 잘 배우겠다. 어, 진짜.
가서 뭐라고 말씀드리면 된다고요?
구청 가가지고요. 그냥 아침에 열자마자 제가 다음 주에
도와주세요. 어, 도와주세요.
와, 근데 그 사람 진짜 어떤 느낌일까?
여행을 하는데 여권 안 했어요. 아, 제발 제일 빨리 만들 수 있는 거
<laughs>
아니야, 충분히 저런 사람 많이 볼 거야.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제일 빨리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주세요. 제가 진짜 다음 주에 무조건 받아야 돼요. 아니면 저 못 가요. 저 이미 다 예약했어요. 제발요.
이렇게 해도 그 사람은 사실
알바 아니에요?
그런 사람 하루에 삼, 삼십 명 볼걸?
내가 한다고 빨리 나오나. 뭐 담당자들이 다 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똥침충하는 범태기. 왜냐면 그게 또 언제 오는지 연락이 안 와. 그 말은 즉 금요일까지
맞아.
아,
계속.
<laughs> 여기 기다리고 있어야 돼.
맞네. 맞네. 어떡하냐?
아, 진짜 싫어.
금요일, 금요일 저녁 오후 다섯 시에 이제 딱 알겠지. 아, 아직까지 내 손에 여권이 없다. 띠로리로 띠로 띠로리로. 근데 지금 이걸 찍고 있는 와중에도 범태기 표정 안 좋아. <laughs> 진짜 안 좋아.
우와, 아, 눈이 안 보이는데 입에 심술이 잔뜩 났어.
진짜 이, 나 범죄 저런 표정 처음 봐요.
<laughs>
<laughs>
입이 굳어 있어요. 기타도 들고 있는.
어, 근데 진짜 안 돼.
안녕하세요. 범택입니다. 저는 지금 여권 사진을 수령해 왔습니다. 예. 이게 여권 사진 좀 긴급하게 필요한 순간이라 발급을 받아왔는데요. 여권을 잘 수령할 수 있게 다들 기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이게 밀려서 하나 수요일 이후로 올 가능성도 있나요?
이후로는 거의 안 오긴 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여권이 왔습니다. 예!
까비 까비. 검은색 여권. 오, 파란색 새로운 여권. 이제 이 비어있는 곳에 범택이의 멋진 외국 여행들이 다 가득하기를. 이 여권의 첫 번째 도장이 우리와 함께하는 도장이라는 거지. 그게 엄청 의미 있는 거지. 자, 얘들아, 우리 십이월 팔일이거든? 내일 이제 미완성 여행 뒤풀이 있고, 그리고 하루 뒤에 우리가 이제 드디어 과감한 인생의 첫 해외 워크샵인 세부를 가게 됩니다.
미쳤다. 진짜 미쳤다. 이틀 남은 거.
가서 이제 일주일간 업로드해야 될 것들을 미리 업로드를 다 해야 되니까 바쁘고, 그걸 안 해놓으면 못 갑니다. 버려고 가겠습니다.
어, 왜?
여권 미리 짐 아, 가방 안에 넣어놓으세요. 저 분명히 말했습니다. 당연히 여권 없으면 그냥 버리고 갑니다.
그냥 책상 앞에다
팀원들을 위한 마음은 안 필요한가요?
그런 거 뭐 저희는 확실히 말하지만 그날 늦으면 그냥 버리고 갑니다. 이것도 하나의 즐거운 컨텐츠라 생각하고 어 재밌겠다 하고 버리고 바로 갈 겁니다.
최악의 여행 해외 버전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네? 아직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오늘 첫 해외여행을 떠납니다. 바로 세부로 공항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권 잘 챙겨왔고요.
여권만 확인하자.
이제서야 여행 가는 게 실감이 나고요.
거의 다 찍어놔.
하나, 둘, 셋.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항공기 내에는 김치 반입이 안 돼요.
김치 왜, 왜 김치 왜 안 되는 줄 알아?
왜?
김치 발효돼서 터질까 봐.
아, 매워서가 아니라?
매워서겠냐?
<laughs>
겠냐?
자, 이번 전시는 항공기 내 휴대금지 물품 반입 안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비행기 처음 잘 모르시겠지만은 이제 비행기에 총을 못 가지고 들어가요. 그래서 나를 보호하려 해도 총은 안 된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범택이가 티켓이 잊어버렸대요. 벌써 넣은 거 아니야? 당연히 여권 없으면 그냥 버리고 갑니다. 뒷주머니 넣을 때부터 불안불안했습니다, 여러분. 티켓 마지막 언제 꺼냈어?
그 열차 타기 전이요.
봤어? 근데?
왜 원래 뒤에 있었는데 뭐 떨어진 거 없었는데?
일단 저기 오는 길 한번 다 가보자. 일단 아직 여기 길에 있을 수 있으니까 티켓 없- 없이도 가능한지 일단 여부를 확인해 볼 테니까 김범택 씨는 제발 티켓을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일단 물어보고 올게.
네.
일단 갔다가만 바로 와. 내가 물어보고 있을게.
일단 어 일단 갔다 와.
티켓 없이도 가능한지 일단.
저희는 수속을 다 마치고 이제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할 거고요. 기차를 타고 이동할 겁니다. 기차를 한번 기다려 볼까요?
기차의 맨 앞자리, 그래서 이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범택을 위해서 특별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처음 탔잖아요?
맞아요.
모든 게 설레고 모든 게 다 실수성인 <laughs> 막내 범택이.
티켓이 없어진 걸 여권을 꺼냈는데 지금 약간 애매하게 뒤적뒤적거리면서 어, 어딨지? 하고 있습니다. 이걸 원빈이 형한테 들키면 분명 난 버려질 텐데 안돼. 최대한 티 안 내고 찾아야지.
옷을 만지작거리고 내가 내가 바지 춤에 넣었나?
뒤적뒤적 <laughs> 티켓을 찾고 있습니다. 지금 절대 원빈이 형한테 말할 수 없습니다. 원빈이 형한테 말하면 <laughs> 낙원이거든요. 지금 원빈이 형이 뭔가 말을 하고 있지만 범택의 귀엔 분명히 들리지 않을 겁니다. 왜?
아, 장난. 티켓 없대 미친 말도 안 되는.
야 일단 일단 빨리 찍 갔다 와. 근데 이거 어떻게 끝내야 될까요?
아, 일단 오, 오라 그랬으니까 오면 이제 어? 주웠다. <laughs> 범택이가 조심하라. 교훈을 잘 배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한 그냥 마음 아프지만 어쩔 수 없는 행동이었다는 거.
분명히 여기 뒷주머니에 꽂아놓은 거 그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말이 안 돼.
어, 여행 중에 만약 그랬으면 바로 털린다.
반응이 어떨지 찍고 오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범택이 어떻게 브이로그가 찍혀야 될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 잃어버릴 일이 없는데.
아니 뒤, 뒷주머니에 이렇게 펄렁펄렁펄렁펄렁 뛰어다니고 있더라고. 어, 우리 우리 가방 중에 범, 범택이 많이 배웠나요?
그래서 찾았어? 아, 그래 근데 없이 탈 수 있어. 네, 그럼요. 뭘 이제 어, 뒷주머니뿐만 아니라 이제
네, 뒷주머니에 넣으면 안 된다는 걸 잘 배웠나요? 그런 가방이 있더라도 앞주머니에 넣는 게 낫겠죠? 뒷주머니가 아니라.
그쵸.
오케이, 좀 많이 배운 것 같으니까 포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잠시만, 근데 나 이거 언제부터 사라졌어요 이거? 떨어졌었던 거예요?
아, 열차에서 열차 사이로 떨어지는데 그걸 주웠어, 다미가.
입바람 불어가지고.
응. <laughs> 이렇게 왔어.
그건 그냥 뺀 거잖아. 그냥 원택이 놀려준 거 아니에요?
얘가 갖고 있었는데 그걸 뺏을 줄도 몰랐다는 건 언제든지 털릴 수 있었다는 뜻이지.
사실 아 이게 떨어진 게 아니라 턴 거야. 그래서 뒤에서 그렇게 웃고 있었구나.
지금 가르침을 준 드린 겁니다.
근데 맞아요. 전 진짜 너무 감사한 경험인 것 같은 게 소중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 비행기는 도착 예정 시간보다 이십 분 일찍 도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현지 시각은 오전 한 시 사십구 분을 지나고 있으며.
드디어 입성했습니다.
얼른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저렇게 안 거는데?